마지막 테스트 3 됐죠? 붕붕 키워드릴게요. 이씨야, 뒤에 계신 분도 계시니까 가자. 많은 학교 선생님들이 어린아이들을 뭘 통하여, 됐죠? 노래와 스토리텔링을 통하여 동사 자리, 동사 educate. 참고 educate는 여러분 지금처럼 사람을 목적으로 쓰는 거야. 뒤에다 과목을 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well educated 사람 이렇게 되는 거지. 잘 교육받은 사람들. 그렇죠? 어렵네. 이거는 갑자기 명사가 왜 나와? <laughs> 넘어갑시다. 우리의 슈퍼마켓은 does not accept coupons. 쿠폰 받지 않아요. 뭐 하면 후에. 아이고, 쿠폰의 expiration date 이렇게 가야 되겠죠? expire 쿠폰. 쿠폰을 사용하다의 동사는 뭐였죠, 여러분? 쿠폰을 사용하다. 에? 어? Redeem coupon. 그렇죠? Redeem. 괜찮을까? 생각나서 떠들어봤어요, 그냥. 알게 뭐야. 103, 4번. Grocery manager surprised. 깜짝 놀랐어요. At. 보통은 깜놀은 at이죠. 기쁨, 만족은 with고요. How blank snacks sell out. 스낵이 sell out이래요. 얼마나 빨리 이렇게. How 다음에 품사는 누가 정한다? 여기는 동사가 정한다. 보어를 달라고 하면 형용사를 쓰고 그렇지 않으면 부사를 쓰고. Strictly는 엄격하게, 엄격하게 금지됩니다. 어때요? Prohibited. 그렇죠. Highly 매우, highly recommended 강추, thinly 되게 얇은 이런 뜻이죠. Thin, thin 얇은, 얇은의 반대말은 영어로 답을 해버리네. <laughs> 난 우리말을 원했는데. 두꺼운? 굵은이 아니라 굵다와 가늘다가 서로 반대말. 얇다와 두껍다가 서로 반대말. 섞어서 쓰지 마십시오. 됐죠? 다리가 가는 이렇게요. 이 사람과 이 사람이 자발적으로 hang decorations 됐죠? 자발적으로 뭐 했다. 5번, 6번. 티켓 교환 for the summer theater season. 어쨌든 교환은 must be completed. 늦어도 아닐까요? 늦어도 언제까지는? 아, until도 안 나왔네. 쉽네. 날짜 앞에는 on이겠지, 이 양반아. 그쵸? As를 시간 전치사로 쓰려면 as of라도 붙여주십시오. 그래야 시간 전치사가 되지. 그 외에 as가 전치사면 무조건 자격인 거죠. 6번. 휴게실이 will be closed for 명사. 청소겠네. Renovation이 아니라 매일 저녁 9시에. 매일 저녁 9시에 직원이 있겠어? 넘어갈게요. Please have 명사 handy. 야, 저라면 여기다가 ready를 쓸래요. 미리미리 준비해 주세요. Have 목적어 ready 됐죠? Handy when you arrive 동사 쓰자. A가 맞겠죠? 명령문인데 B는 이상하잖아. <laughs> D 뭐냐고 지금 수일치도 안 맞는 거를. Mr. Porter he insists 합니다. That his offer is his final offer. 지금 제안하는 게 마지막 제안이다. 괜찮나요? Lively? 생기 있는? <laughs> 비주얼? 됐고요. Insist. Insist? 요 녀석 재밌는 녀석이야. 왜냐하면 insist on 명사를 씁니다. 근데 insist that 주어 동사를 써요. Insist 그냥 명사가 아니라 insist on 명사. 좀 특이해. 위에 거는 자동사가 되는 거고 밑에 거는 타동사가 되는 거죠. 조금 특이한 아이입니다. 그냥 생각났어요? 갑자기. <laughs> 109번. You can return an item within이겠구만. Within 30 days. 없냐?
After the date of purchase, 구매일로부터 30일 이 up to로 가야 되는 거야? 괜찮습니까?
30일 동안까지로 해도 돼요.
다시요.
30일 동안의 의미가 맞을 것 같아요. 까지 괜찮아요. 까지 30.
지울까? 그러면 구매일 이후에 됐죠? 구매 날짜 이후에 반품이 가능한 거죠. 그냥 이후에. 얼마나 이후에? 직후에면 shortly after를 쓰겠지. 그러면 up to 30 days after. 최장 30일 이후에. 그렇죠? Up to 30 days를, 그렇죠? After라는 전치사를 수식하는 부사처럼 봐야 되는 거죠. 나는 within 쓰고 싶은데, 아 진짜. 물론 within 쓰면 after가 못 나오죠. Of겠죠. 뭐 어렵네 이거. 야, within을 같이 냈으면 망했겠다. Within 범위 of 기준 그랬으니까요. 많이 어려운데? <laughs> 근데 잘 찍어 우리는. 도서관 문을 닫아야만 했다. 어떻게 문을 닫을까요? Temporarily. 그렇죠? 늘 문은 잠시 닫지. 그렇죠? Carelessly는 부주의하게. 조금 이거 난이도 높은 단어 있었나? Inadvertently 부주의하게. Recklessly. 아, 이 단어는 여러분 제가 수업 시간에 한 적이 없는데 이번 달에. Reckless 부주의하게. R-E-C-K-L-E-S-S reckless. Easily potentially는 됐고요. 부주의하게.
Reckless가 정말 옛날에 시험에 한번 나왔었는데 여러분 태어난 그때쯤일 것 같은데 한 2003년, 2002년 <laughs> 뭐 이럴 때 reckless 같이 쓰였던 단어가 drive였던 것 같아. 운전한다, 부주의하게 그랬던 것 같아요. 넘어갑시다. 싸구려 라지야? 아, 싸구아로 잘못 읽으면 싸구려 같은데? 숙박업소에 쓰는 거죠. Provide transportation for everyone who is. 쉬운데? 안 틀렸지? Employees are required to submit weekly expense report. 언제까지? 늦어도 금요일 정오까지는. 정답은 B. 쭉쭉 나가네요. 쭉쭉. 113번. 미스터 아무개가 a online survey. 짧은 brief. 브리핑은 명사잖아. Briefs도 명사잖아. 명사가 있어요. Brief가. 됐죠? 동사 brief는 어때요? 동사 brief. Brief someone. On 명사를 쓰지. 요렇게 갈까? On 명사. Brief someone on. 이 on을 보여주고 brief 자리에 빵꾸를 낸 다음에 inform, notify 막 그런 애들 잔뜩 던져줬어. 근데 inform, notify는 someone of 명사를 쓰잖아. 그래서 좀 특이했었던 문제입니다. 동사 brief도 있다. 물론 briefly 부사가 많이 출제되긴 하지만 동사 brief도 있으니까 알아둡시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브리핑 하다예요. 말하다. 4번 All of our products are tested. 어떻게 테스트 될까요? 몰라? 그랬는데 they reach 이렇게 나왔네. 그러면 여기 접속사 있어야 되는데 답은 before를 쓰면 안 될까요? B, C, D가 다 전치사네. 쉬웠네. 됐죠? 삐리링. 115번 Property managers should have their building's heating equipment inspected. 이게 아따 어렵게도 꼬아놨다. Have 목적어 pp 썼는데 그 앞에다가 뭘 써달래요? 부사 쓰면 되겠죠?
설마 목적어를 이렇게까지 만든 건 아니지? 여기서 끊고 괜찮죠? 해석하면서 풀어야지. 직업이 들어갈 수는 없잖아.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받아야 된다. 전문가에게. 이렇게요. 26번. An order is placed. 주어 동사 나왔지롱. It can be delivered. 주어 동사 나왔지롱. 접속사 써야죠. 답은 if. 부사, 부사, 전치사 버리고 저녁 6시 이전에 주문이 이루어지면 다음날 배송이 됩니다. 뭐 이런 거. Guided tours of the university. 여기 of가 요즘 뜸한데 tour of 장소. 그렇죠? 어쨌든 인솔자가 따라붙은 투어가 will 시작하다 이렇게 하지 않을까요? 출발하다로 갈까요? Depart from 어디에서 시작할까요? Student Union 총학생회. 그리고 끝나요. 어디에? 서점에서 이렇게. Welcome 환영하다. Withdraw 아, 야. 매우 매력적인 오답인데 withdraw from 둘이 잘 어울리거든요. 철회하다. 철회. 그렇죠? 선거에 출마했던 사람이 나네 하고 철회했다. 뭐 이런 식으로. 출마? 출마는 run for를 씁니다, 여러분. 아, run 없어? 일단 run for를 써요. 그렇죠. 출마하다. 넘어갑시다. Run for office 뭐 이런 식으로 쓸 거예요. Attend는 됐고요. 18번. 얘네 원래 웹사이트가 is no longer 더 이상 뭐 하지 않다. No longer는 버리고 be동사 뒤에 쓸 건데 명사보다는 형용사를 쓰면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자동으로 reroute 됩니다. 됐죠? 다른 사이트로 보내어집니다. 19번. 회사가 발표했어요. 새로운 프로토콜. 그렇죠? 규약. Designed to improve communication at work.
사이트 들어가야 되지. 현장에서 장소로 들어가야 되니까. 뭐 답이 C라고요? 어?
C 아니면 D.
잠깐, C는 안 되냐고 물어보는 거야. 답이 C라고 돼 있다는 거야 지금. 19번? 19번 D. 다섯 개씩 끊어놨는데 CBBDC, CBBDC.
C는
뭘로 바꿀래? 그렇지. 오, 이 사람들 내일 시험 잘 보겠는데? 오늘 물 올랐는데? <laughs> 괜찮아? At은 점으로 표현되는 시간에 써야 되는 거지? 그렇게요. 어렵네. Work site. 작업 현장 이렇게요. 갑시다. 끊임없이 궁금해 하십시오. 그래야 실력이 늘어요. 궁금해하는 건 돈도 안 들고 좋잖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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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그렇죠? 그래야 빨리 늘어요. For questions about benefits. 복지에 대한 질문을 원하시면 please 더하기 동사 원형을 할 건데 뒤에 목적어가 사람 명사네. 저 사람을 contact 하면 되지 않을까요? 물어보려고? hire는 아니잖아. Identify <laughs> 식별하다? 야, 어필은 쓰지 말자. 왜? Appeal to 사람 이렇게 써야 되잖아. 그렇죠? 21번 Center will be offering personal finance classes on Tuesday evenings 끊고 the end of the year 전치사 자리인 것 같은데요. 됐죠? Until밖에 없네. 뭐 연말까지 계속 화요일 저녁에 수업을 제공하나 보지. 그런가 보다. 22번 3번 Visitors to 여기 오시는 방문자들은 can get a map, map을 찾을 수 있어요. At the information booth. 근데 그 부스가 어디에 위치해 있냐면 museum과 town hall 여기저기에 위치해 있는.
잠깐만. 매우 매력적이죠. 근데 왜 A가 안 되냐? S 들어가야지. 다시. 어, 야, <laughs> 미안합니다. 제가 지금 창을 닫아버렸어요. 빨리 열려라. 이게 되려면, 됐죠? 부스가 하나는 아닐 거 아니야. THROUGH, throughout. 그리고 장소가 나와야죠. 곳곳에니까. 어? 쓰신 분 없어요? A? 아, 여러분은 나보다 훨씬 쉽게 풀었구나. 그냥 between A and B? 그래. Throughout이 안 되는 이유는 개수가 좀 허전하다. 여러 개 있어야지. 괜찮습니까? 워낙에 throughout 더하기 장소가 시험에 많이 나오긴 해요. 그렇지만 이왕이면 앞에 게 복수였으면 좋겠다. 의미상. 그렇죠? 천안 시내 여기저기 곳곳에 호두과자 가게가 하나 있으면 이상하잖아. 곳곳에니까 여러 개. 잘했어요. 그래. Following을 전치사로 쓸 거면 시간 전치사겠죠? Into는 왜 갑자기 방향 전치사? Located와 into는 정말 안 어울린다. Located in 이거나, 그렇죠? 넘어갑시다. Goodway Bank announced that 뭐라고 발표했게요? It will open first location in Africa. Will하고 soon하고 어울릴 것 같은데? 설마 또 ever 쓰신 분 있어? 비교급이나 최상급이 있는 문장이 아니라면 평서문, 긍정문에 ever를 쓰지 말라. 됐죠? Anywhere? 아무데나? <laughs> Most? Most는 뭐 하는 뜻이야? 가장 많은? 넘어갑시다. Will soon. 어? 잠깐. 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will soon 써버릴까봐. Will soon 곧 할 거예요. Will now 이제 할 수 있어요. 괜찮나? Will still 여전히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파트 6에 나올 거거든. 시험에는 will soon과 still이 같이 나온 적이 있고 되게 어려웠어요. 뭐 게임기? 게임하는 프로그램이 휴대전화에서도 할 수 있다. 이제 물론 여전히 게임기로도 할 수 있는데 해갖고 will still을 물어보는 문제 soon이 오답으로 나와가지고 어려웠어요. 약간 일단 곧 할 수 있을 거예요. 이제 하실 수 있어요. 여전히 하실 수 있고요. 뭐 이런 식으로 통과. 24번 뿅. 무슨 고무 만든 회사인가 보다. 회사가 has perfected a tire design을 끝냈다. That give 준다. 누구에게? 운전자에게 더 많은 turning a corner, 모퉁이 돌 때 더 많은 컨트롤 아닐까요? 시그널은 좀 이상하다. 설마 A 쓴 건 아니죠? 모퉁이 돌 때 바퀴가 갑자기 막 나와가지고. 미안합니다. To save money when opening a restaurant, consider. Consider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건 알아놓으시고 어쩌 kitchen equipment 중고품 쓰면 되는 거라고 말하는 거네. 그쵸? 중고물품 구매를 고려하여라. 그래. 26번 커리어 동안 사람이, 아이고 겁나 쉬운데? Public awareness wow 대중의 인식 뭐에 대한 of 을 뭐 했다? Promoted. 과감하게 여기다가 raise 하나 써놓읍시다. Raise awareness of 명사, 명사에 대한 인식 따위를 고취시키다 라고 할 때 raise. Promote도 멋지긴 한데 raise도 괜찮다. 됐어요? 27번 PHFL Enterprises에서 일하기 전에 이 양반이 G라는 회사에서 일을 했었어요. 우리의 가장 큰 경쟁자거든요. 전치사 쓰면 되겠네. Prior to. 나니? Prior는 형용사, prior to가 전치사. 그죠?
28번. When developing a new business idea. 제껴놓고, 그렇죠? A key가 is의 주어이지 않을까? Consideration 이렇게 해야 되겠죠? 괜찮죠? 나라면 여기다 이렇게 S 붙였을 거야. 왜냐면 주어, 동사 이렇게. <laughs> 미안합니다. <laughs> 아니, 답은 아니고 답은 D. 어? Determine. 아까 얘기했죠. 이번엔 의문사가 나왔네. Whether이 잘 어울리긴 하는데 넘어가자. 29번. 어떠한 지식일까요? 광범위한 지식 아닐까? Recurring은 반복적으로 발생하는. 넘어가자 그냥. 여러분 지쳐 보여요. 1월 1일부터 북쪽 터미널 이 will be closed to 폐쇄될 겁니다. All air traffic. 그렇죠? Scheduled renovations, 예정된 renovation 때문에 쓸라 그랬더니 없고 as a result of를 썼네. 괜찮죠? As a result of 뭐뭐의 결과로 이렇게까지. 내일 시험 잘들 보시고, 그렇죠? 시험장에서 만납시다. 저는 내일 천안 서여중에서 볼 거고 시험 끝나면 교문 앞에 서 있을게요. 담배 피우고 있다가 뭐 여러분들 오면 끄면 되지. 끝.